안녕하세요. 모둠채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 일 이번 영상에서는 어, 루시드를 지금 매수해도 될지, 그러니까 저번 주에 많이 상승했었는데 이번 주에 매수해도 될지에 대해서 견해가 나온 기사를 두 개 번역할 건데요. 첫 번째는 Finbold 사이트입니다. 자, 루시드 주식이 지난주에 많이 상승을 했었는데요. 왜 이렇게 상승했는지, 그리고 이번 주에 투자를 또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투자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알비씨에서는 Hold Your Horse 라고 합니다. 호주에서의 테슬라 대규모 리콜과 루시드가 최근 알루미늄 시트 생산 업체이자 정부 소유 사우디아라비아 광산차 회사인 마아덴 롤링과 삼 년 재료 계약을 발표한 것이 그 이유일 수 있지만 일부에서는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회의론자 중에는 알비씨의 주식 분석가 톰 나라얀이 있는데, 그는 특히 루시드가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기준인 천구백삼십이 대보다 훨씬 낮은 천칠백삼십사 대의 차량을 인도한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를 배경으로 투자, 아, 회사가 투자자들을 다시 데려오기 위해서 힘겨운 투쟁에 직면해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를 염두에 두고 나라얀은 루시드는 공급이 제한된 것이 아니라 수요가 제한된 것이라고 믿고 있으며, 제조업체는 낮은 브랜드 인지도와 약간의 고객 기반 확장과 관련된 문제를 겪고 있으며 제품 우위에도 불구하고 잠재력을 제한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루시드 주가 분석. 동시에 애널리스트 견해는 루시드 일곱 명이 hold, 한 명이 sell 해서 rating이 hold rating으로 돼 있습니다. 루시드 최근 랠리는 전반적으로 인상적이어서 일부 투자자들 사이에서 포모가 우세할 수 있다는 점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전 가격 활동과 나머지 시장 및 자동차 업계 대비 실적 부진을 감안하면 장기 추세는 여전히 부정적입니다. 자, 두 번째 모틀리 풀 기사입니다. 키포인트 첫 번째, 저번 주에 루시드가 어, 급등한 이유를 설명하는데 두 가지가 도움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극도로 높은 short interest와 결합된 confidence, 즉 신뢰 상승이 이러한 움직임을 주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본문입니다. 루시드는 상황을 반전시키기 위해서 올해 말 차기 차량의 강력한 출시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루시드 전기차 판매가 어려움을 겪고 있을 수 있지만 이번 주, 아, 저번 주죠. 루시, 루시드 주식은 로켓처럼 날아올랐습니다.
그러나 루시드 주가는 일 년 동안 여전히 칠십 퍼센트 이상 하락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저번 주에 투자자들이 그들을 더 높게 이끌 가능성이 있는 이유 중 일부입니다. 루시드 주식이 일 년 동안 어, 이렇게 하락한 이유는 충분한 자동차를 판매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천이십삼 년에는 총 육천 대의 차량을 인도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어, 십일월에 회사가 투자자 업데이트에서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에 이만 대를 달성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라고 쓴 것을 고려해 보세요. 따라서 이 진행 상황은 투자자들에게 매우 실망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지난주에 이런 급등은 회사가 생산을 잘해서 그런 게 아니고 사우디아라비아 광산 회사로부터 알루미늄 부품을 확보하기로 합의했다는 소식 때문입니다. 그것이 극도로 높은 short interest와 함께 주가를 상승시킨 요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생명줄은 남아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루시드 마지막 남은 생명선 중 하나로 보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는 루시드에 대대적인 투자를 했죠. 작년에 어, 피아이에프로부터 십팔억 달러 추가 투자를 받은 후 이 사우디 펀드는 루시드 미결제 보통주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루시드는 이전에 사우디 정부가 향후 십 년에 걸쳐서 최대 십만 대의 루시드 차량을 구매하기로 합의하면서 사우디의 제조시설을 건설을 하기로 발표했었고 여차여차해서 그래비티 에스유브이까지 출시를 했습니다. 알루미늄 패널에 대한 새로운 공급 계약은 투자자들에게 사우디 관계가 더욱 공고해지고 있다는 희망의 신호를 제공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일월 중순 현재 루시드 미결제 주식의 약 삼십 퍼센트가 공매도 되었다는 사실과 결합해 보세요. 이것은 저번 주에 short squeeze로 보이는 것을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적어도 현재로서는 더 높은 움직임이 지속 가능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루시드는, 루시드는 사우디아라비아의 후원금 외에 판매 호조를 보이기 위해서는 그래비티 에스유브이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렇게 될지는 두고 봐야 하고 short squeeze에도 불구하고 사업 자체가 차량을 많이 팔아 제끼기 전까지는 주식이 많이 움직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기사 두 개를 읽어봤습니다. 한마디로 이 상승은 단기적인 상승이지 장기적인 상승의 추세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아마도 어, 루시드 주식을 크게 상승시킬 수 있는 원동력은 일단 현재 전기차 어, 전반에 팽배해 있는 좀 우울한 그런 상황, 그리고 어, 일 회 충전 가능 거리, 이거 지금 팔백 킬로미터라고 하는데 전고체 배터리 나오면 천 킬로미터 간다고 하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기술력을 이천 킬로미터 정도는 끌어올려야 아주 획기적이지 않을까. 그리고 또, 어, 저가 차량에 대한 개발도 해서 수요를 계속 끌어모아야죠. 저가 차량은 즉 오천만 원 이하 아니면 삼천만 원 정도 이런 차량을, 어, 만들어서 더 많은 대중에게 다가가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